03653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S&T홀딩스입니다. S&T홀딩스, 는 동사는 2008년 2월 1일 투자 부문을 존속법인으로 하고 제조 부문을 신설법인으로 하는 인적 분할을 통하여 지주회사로 전환함. 연결대상 종속회사들은 차량 부품, 산업설비와 기타 사업, 공작기계, 방산품, 소재부품, SCMC 등의 제조 및 판매을 영위하고 있음. S&T 중공업과 S&T 모티브를 주요 자회사로 두고 있음. 사업 부문은 차량 부품, 산업설비 및 기타 사업부로 세분화됨. 기업 개요 대시 2008년 2월 공랭식 열교환기 및 배열회수 보일러 제조업 부문을 인적 분할하여 S&TC를 설립. 동사는 투자사업 부문을 영위하며 지주회사로 전환하였음. 대시 S&T중공업, S&T모티브, S&T에너지, S&T대우기차부건, 곤산, 유한공사, S&TAMT, 강소 S&T기차배건 유한공사 등 국내외 다수의 종속기업을 보유하고 있음. 대시 자동차 부품 사업 부문과 산업설비, 열교환기 등 사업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자동차 부품 사업을 통해 약 70% 이상의 매출이, 산업설비를 통해 10% 내외의 매출 발생. 재무 대시 차축 및 변속기, 방위산업 제품 등 차량 부품 산업의 매출 성장과 산업설비 부문 호조, 공작기계 및 차량 슬래시 공작기계 주물 매출 증가로 전 부문 고른 성장을 통해 전년 대비 외형 신장 대시 원가율 및 판관비의 적절한 관리로 영업이익률은 전년 수준을 유지하였으나 전년도 대규모 투자 부동산 처분이익 제거와 외환 관련 수지 저하, 파생상품 거래 손실 발생 등으로 순이익률은 하락. 대시 국내외 경기 부진에도 방산 부문의 신규 매출과 자동차 부품 부문의 수주 물량 확보 및 신규 수주 가능성 등으로 외형 성장세가 유지될 것으로 판단됨. 2023년 5월 16일 기준 장마감 S&T홀딩스의 시가총액은 2,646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S&T홀딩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512위입니다. S&T홀딩스의 상장 주식수는 1630만 3,886주입니다.
S&T홀딩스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S&T홀딩스의 PER은 4.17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3.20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4.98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3,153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68,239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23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3,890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23배, 69,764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4.31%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1번지 271억 원, 1256억 원, 1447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779번지억 원, 1518억 원, 1156억 원입니다. S&T홀딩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40번지 86%이고 유보율은 12,057.69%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